안녕하세요, 이비즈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 태풍이 오늘은 지나가고 날씨가 어제부터 좀 괜찮아졌죠? 어, 그래서 제가 밖에 걸이대에 내놨던 다육이들 안으로,
어, 요거는 지금 베란다에 지금 거기 햇볕 들어오는데 테이블 위에 얹어놓은
우리 집에 있는 원종 에보니 두 개 있습니다. 에보니가 하나는 꽁시미님이 어, 그때, 그리고 이건 그냥 복랑, 방울복랑 우리 집에서 되게 잘 되는데 요거 이천 원 주고 되게 조그만한 거 가져왔었는데 어, 많이 웃자랐죠.
보내주셨어요.
두 번 적심했어요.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적심한 자리도 보이죠. 두 번 적심을 했는데 저는 네요.
까먹었네요.
화이트 그린이 이두 샀는데 지금 이두가 분지해서 저렇게 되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애심? 애심인가? 아, 을려심이네요. 애심하고 을려심의 차이는 모양이 거의 비슷한데 입장에 요거는 얼마 전에 제가 그렇게 갖고 싶었던 소인제금 되게 작아요.
요거는
되게 작아서 열심히 키워보려고 분갈이를 조금 큰 데다 했습니다. 이쁘죠? 어, 색감 너무 예뻐요.
이거는
진짜 얼마나 이쁜지 농원에 가면. 요거는 루비 레크리스. 저는 좀 달달 구워보려고 까꿍아님처럼 포도송이로 어, 보랏빛 나게 그렇게 구워보려고 내놨, 내놨다가 여기 보시, 보이시죠? 막 탄 거 화상 입었어요. 쉽지 않아요. 들여놨다 내놨다 차광만 해줬다 하면서도 아, 차광망, 차광망을 너무 약하게 했나? 화상 입었어요. 다시 길어지네요.
그리고
원종 자라고사인데 제 품에 왔을 때는 엄청 예뻤어요. 이렇게 쫙 퍼지지 않고 봉우리처럼 동글동글하게 색감도 아주 예뻤어요. 가에 이제 핑크, 핑크빛이 나면서 아이, 아이보리 뭐 빛이 나면서 그렇게 예뻤는데 어, 분갈이 하고 나서 상토가 많이 들어갔는지 쫙 이렇게 자라면서 쫙 퍼지면서 또 달궈보겠다고 그 색감을 내보겠다고 베란다 걸이대로 내놨더니 가에는 이렇게 조금 화상이 입은 것 같아요. 이거 화상인지 물든 건지 애매해요. 화상도 있고 물도 살짝 들려고 하고.
<laughs>
그리고 요거는 제가 준비 중인 립토스 모종 파종한 겁니다. 아직 백립했는데 몇 개 안 났어요. 근데 이미 나온 발화된 립토스들이 웃자라고 있어서 제가 일단 물에서는 뺐는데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다른 거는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 늦는 거는, 늦, 늦는 거는 한 달 있다가도 나온대요. 이거는 한 일주일 만에 나왔거든요. 근데 늦는 거는 한 달도 걸린다고 하네요.
보이시죠? 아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밖에 안 되나? 네 개 이쪽 볼까? 네 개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아, 열한 개. 러블리 로즈 예전에 합식한 거 너무 키가 커서 다시 적심을 해서 옆에다 꽂았답니다. 그리고 축전, 축전이 탈피하고 이렇게 두 개씩 나왔어요.
어,
원래 되게 통통하고 옆으로 뚱뚱한, 어, 탈피를 하면서 이렇게 호리호리한 아이로.
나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립톱스 모듬. 짜잔. 이렇게 저희 기들한 데에다 립톱스 모종을 했지요. 세루민 적심에서 요게 아가 나오고 있어요. 비스트 자이언.
이
그 다음에 성민과 아메치스, 요건 서비스 받았던 거 이름 아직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체리, 체리톱스, 요거는 원종 벽어연, 요거는 초콜릿 금. 초콜릿 금도 서비스로 온 건데 많이 컸어요. 조금 웃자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치솔송, 친구한테 얻어온 치솔송 적심해서 어, 세 군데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희성금, 미니마, 미니마도 빨리 물들었으면 좋겠어요. 후레뉴, 라우이, 라우이 자구가 있었는데 이리저리 옮기면서 떨어져서 없어졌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익스페트리아 철화, 초코라인, 핫세, 핫세입니다. 요거는 브리티니, 요거는 핫세입니다. 이게 캐시미어 바이올렛인지 샐러드볼 같아요. 안에가 붉은기가 없는 거 보니까. 그리고 이건 적기성, 뭐 만세선인자, 부산지 청옥인지 헷갈린데 청옥. 이거는 얼마 전에 홍시민님한테 당첨됐던 뭐였죠? <laughs> 나중에 어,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오팔리나 적심한 거. 음, 테이블 밑에는 잎꽂이들이 있답니다. 지금 요거는 러블리 로즈 어, 합식할 때 잎 띄었던 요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죠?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벌써 큰 것도 있고요. 살구민금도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보이시죠? 나오고 있어요.
근데 올금인 것 같아요. 좀 커봐야 알겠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저 동미는 아직 안 나왔고요. 퍼플 딜라이트 요거는 많이 나왔네요. 퍼플 딜라이트. 제 베란다에 있는 아가들이고요. 이제 걸이대에 내놓은 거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거실로 들어왔어요. 여기 이제 티비장 옆에 이렇게 관엽식물들이 있습니다. 지금 요, 어, 벤자민은 이 뒤에 에어컨 키만 하네요. 사람 키보다 크면 안 좋다고 그래서 들어올 때 엄마 집에서 가져와서 들어올 때 엄청 잘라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씩은 가지치기를 했는데 또 저렇게 옆으로 또 막 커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벵갈 고무나무랑 아이시그린, 아, 아이시스랑 저거 이름이 뭐더라? 이름을 까먹었네. <laughs> 크로톤이랑 크로론인지 크로톤인지 마블 선인장. 어, 여기도 조그만 벤자민. 이거 결혼할 때 엄마가 엄마 하나 나 하나 같이 엄마가 사줬던, 엄마 거는 우리 딸아이 키만큼 컸는데 저는 분갈이 안 해줬고 자꾸 가지치기를 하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있네요. 인삼 벤자민이에요. 그리고 스투키. 그 다음에 요거는 선인장 이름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관음죽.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산세베리아. 호야꽃이 그렇게 예쁘다는데 꽃 피우기 힘들겠죠?
음.
여기에 또 선인장이 있습니다. 책꽂이 위에 해, 해가 잘 들어와서 여기에다 놨어요. 이거 자옥투샤, 그 다음에 용신, 용신, 용신목? 어, 용신목. 세 개짜리 쬐끄만 아가 샀는데 키 무지 많이 컸죠? 네, 베란다 걸이됩니다. 요거. 이게 뭔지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삼 두짜리. 주인님, 그 농원 사장님이 잘 모른, 모른다고 그래서 핑크라인 같, 엣지? 핑크 엣지? 핑크라인? 뭐 그거 같기도 하고 가에 핑크색으로. 요게, 음, 데비철화. 그 다음에, 아, 찾기가 힘드네요. 요게 샴페인, 핑크 샴페인. 그 다음에 누브라. 얘는 되게 많이 웃자랐는데 이름이 있는데 하여튼간 생각이 안 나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음, 러우철한데 너무 웃자라서 다 적심했는데 또 이렇게 많이 났어요. 확실히 모주 몸에 붙어 있는 거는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잇꽂이보다. 어, 물이 예쁘게 들면 굉장히 화려하죠. 그 다음에 팔피에서 식구가 많아진 코노피튬 루비. 이것도 이게 뭐였더라? 시크릿. 꽁지미님한테 받았던 시크릿. 이거는 적심한 거. 이거는 립톱스? 코노피튬인 것 같아요. 특수죠. 되게 굉장히 작아요. 낙찰받은 건데. 요거 썸머드림인가? 요거 이름이 뭐였더라? 그 다음에 살구미 임금 적심한 거예요. 그 다음에 파랑새. 요거는 엄청 크죠? 조금 웃자랐죠? 지금 안에 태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치마를 두르면 다시 싹 치마가 올라갈 수 있나요? 어, 고수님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거는 도테랑입니다. 손톱이 지금 가운데 손톱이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그 다음에 문스톤, 탱글탱글한 문스톤. 요거는 뭐였을까? 기억이 안 나네. 요거 뭘까? 포토시나, 어, 포토시나, 아닌데 포토시나 저기 적심했고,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였나? 기억이 안 나. 요거 예전에 얼마 전에 합식한 큰 화분에 합식했던 거 아직 잘 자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펜지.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합식한 거. 색감이 예뻤는데 요 묵은둥이만 조금 색깔이 나오고 아직 젊은 애 두 개는 음, 푸릇푸릇해요. 펜지. 그 다음에 이건 어소금. 청금장. 어소금? 청금장? 헷갈려요. 끝이 동그란 게 어소금이었나? 그 다음에 요거는 석연합. 그때 샀던 한 몸인 거. 아니, 저쪽 끝에가 포토시나 적심하고 옆에 꽂아놨죠? 삽목한 거. 그 다음에 요거는 타이니 버거. 타이니 버거가 봉우리 졌었는데 저렇게 접시처럼 터졌답니다. 웃자람의 증거랍니다. 살구미 임금 적심한 거. 여기도 아가들이 이렇게 나왔어요. 보이시죠? 아가들. 요거 아가 크게 나왔는데 옮겨 이렇게 들여놨다 내놨다 하다가 부러뜨렸어요. 잎이 하나 남았네요.
이렇게
오늘 영상 찍어봤고요. 어, 날이 좋아서 우리 아가들이 예쁘게 물들고 웃자람 없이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